안녕하세요. 토지선수입니다. 어, 오늘 소개할 우리 매물 용인 백암면 박곡리에 있는 원룸 두 동이고요. 어, 매매 임대 모두 가능합니다. 먼저 지도를 보면서 우리 매물의 위치와 주변 상황들 체크해드리고 순차적으로 매물에 대한 세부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도에 표시된 것이 우리 매물의 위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쪽이 SK 하이닉스 동문이 되겠습니다. 우리 매물은 백암면이고요. 에스케이 동문이 위치한 지역은 원삼면입니다. 중간에 백암면 내가 있고요. 이어지는 길을 표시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직선거리로 사 점 오 킬로미터, 도로를 따라 이어봤을 때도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차량으로는 십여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리고 백암면 내에서 우리 매물까지 이어지는 길이 이제 백암로고요. 백암면 내 기준으로 해서 에스케이 동문에서 백암면 내까지 이어지는 길이 백원로입니다. 아, 도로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리실 텐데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경계를 대충 그어봤을 때 우측이 백암면, 좌측이 원삼면인데요. 어, 백암면의 백자와 원삼면의 원자를 따서 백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매물 기준으로 서쪽으로 삼백이십오 번 지방도가 지나고요. 우리 매물 남쪽으로는 삼백십팔 번 지방도가 지납니다. 이 두 도로 모두 현재 왕복 이 차선 도로인데요. 어, 이번에, 어, 용인시와 이천시가 함께 상호 협력해서 반도체 산업도로망 구축 계획을 국토부에 건의를 했습니다. 어, 이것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삼십일 년까지 오 년간 시행될 육 차 국토국지도 계획에 이 두 도로의 확장을 해달라는 내용이 포함이 된 것입니다. 어, 또 팔십사 번 국지도가 이제 현재 동탄에서 이동 천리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공사가 거의 완료가 돼 가고 있고요.
천리에서부터 이천까지 이어지는 어, 팔십사 번 국지도의 신설 계획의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이천에 있는 에스케이까지 이어지는 도로, 그리고 원삼 하이닉스 주변의 도로가 모두 상황이 열악한 상황입니다. 이 도로가 이제 산업 기반 시설인데요. 그래서 이 두 도로는 확장이 될 수밖에 없고 또 확장이 되어야 하는 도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도상에서 우리 매물 위치 기준으로 해서 동쪽으로는 십칠 번 국도가 지나는데요. 어, 북쪽으로 양지 방면에서 안성 이천으로 가시는 분들이나 어, 남서쪽, 아, 남동쪽으로 안성 이천에서 양지 방면으로 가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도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통량도 엄청 많은 도로이고요. 상당히 중요한 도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백암면 내를 가로지르는 소로, 중로, 그러니까 이 차선 도로, 사 차선 도로 계획들이 이렇게 잡혀 있고요. 그리고 십칠 번 국도 중로 일류 사 차선, 현행 사 차선인데 또 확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백암면 내를 가로질러서 우리 매물 위치까지 대로 삼 류, 그러니까 사 차선에서 한 육 차선 정도까지 되는 대로 삼 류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때문에 도로 확장으로 인한 지가 상승에 대한 기대와 더불어서 추후에 에스케이건설공사가 마무리되고, 어, 건설 인력이 빠져나가다 하더라도 이 우리 매물 같은 경우는 백암면 내에 근접하여 있기 때문에 그 원룸에 대한, 어, 수요가 계속 꾸준히 이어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진입은 여기 빨간 화살표가 보이는 이쪽으로 하는데요. 좌측에 보이는 창고 건물과 오늘 우리의 매물 원룸 건물의 소유자가 같기 때문에 도로 폭을 넓히기 위해서, 어, 여기 지적도 상으로 보시면 왼쪽으로 보이는 파란색 국유지에 오른쪽으로 보이는 연두색 사유지를 도로로 만들어서 붙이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폭이 좁은 곳도 약 십 미터 이상 되고요. 밑에 넓은 쪽은 약 십오 미터 이상 되기 때문에 차량 두 대가 넉넉히 교행할 수 있는 도로입니다.